오늘 저녁에 이제 성경의 핵심, 특별히 오늘은 공관복음, 요한복음을 넘어 사도행전과 서신서를 나누게 됩니다. 이 성경의 핵심을 저희가 전체적으로 볼 때 다 연결되는 성경을 더 꿰뚫게 됩니다. 기억하시고 수요일 저녁 7시 반이 되겠습니다. 저희가 어제 함께 나눈 말씀은 바로 거룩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. 그렇죠? 이 세상에서 교회가 더 영적 그 밀도가 높을 때 세상의 영향을 받지 않고 오히려 영향을 주게 된다. 그래서 세상이 교회 쪽으로 인도함을 받는다. 이걸 이제 영적 삼투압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우리 자녀들, 제가 영어는 잘 못하지만 이 삼투압이 osmosis라고 하는데요. 아마 자녀들에게 이 부분을 osmosis 이렇게 하면 아마 이제 학교에서 그 단어를 배운 자녀들은 알 겁니다. 이제 이런 부분을 한번 설명을 해주면서 영적인 삼투압이라는 부분도 설명을 해줄 때 우리들은 세상에 영향을 받지 않고 오히려 세상에 영향을 주게 된다. 그런데 이제 이러한 그 영향력, 거룩 이러면 조금 딱딱하고 조금은 엄중하고 엄숙한 그런 모습의 말이 되겠죠. 그런데 이 엄중함을 우리들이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 거룩한 것은 우리가 할 수 없다는 겁니다. 그렇죠. 거룩은 반드시 해야 되는 우선순위지만, 그러나 사람이 내가 거룩해야지, 내가 이것을 뭐 철저하게 지켜야지 이러면은 자칫 잘못하면은 자기도 못하면서 남을 하라고 시키는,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는 그런 잘못된 율법주의로 빠지기가 쉽죠. 그래서 우리가 거룩과 함께 항상 봐야 될 것은 바로 이 거룩은 하나님으로부터만 온다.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때 그 하나님으로부터만 온다. 그런데 그 하나님은 질서를 만드신 하나님이니까 막 엄숙하겠죠. 또 질서니까 규칙적인 그런 부분이 있겠죠. 그런데 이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더 귀한 하나님의 깊이를 깨닫게 됩니다. 그것이 바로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누는 내용이 되겠습니다. 제목을 제가 거룩하신 하나님 안에 있는 더 깊은 은혜. 왜 우리 힘으로는 거룩할 수가 없을까요? 그리고 우리는 왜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될까요? 거기에는 질서도 있지만 그 하나님이 더 깊이 우리를, 더 넓게 우리를 봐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, 이 새벽에 하나님을 전적으로 바라보고 의지할 때 하나님만이 주시는 위로도 있고 격려도 있고 또 엄숙함도 있고 또 질서도 있고, 이거를 전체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라고 부르죠.
우리가 어제 본문을 생각하면은 사람의 입장으로 생각하면은 참 마음이 쉽지 않겠죠. 아론이 생때 같은 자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그냥 죽게 된 상황이 됐다면은 부모된 입장에서는 정말 쉽지 않을 것입니다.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이 거룩을 우리에게 이 세상에 보여주기 위해서는 이렇게 엄숙하게 하신다는 상황을 기억할 때 우리는 두 입장을 다 이해하지만 진정한 거룩을 위해서는 아론의 이러한 상황보다, 그래서 하나님 그러죠. 옷을 찢지 말라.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라. 우리의 어떤 인간의 어떤 감성적인 부분보다 더 중요한 것은 거룩이다. 이 거룩 앞에서 우리들이 이 세상에 정말 필요한 이 부분을 우리들이 보여줘야 된다. 그랬을 때 자칫 잘못하면 아론은 많이 상함이 될 수가 있겠죠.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? 10장 12절에 보면은 모세가 아론과 그 남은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이르되, 자, 아론에게 네 아들이 있었는데 나답과 아비후 첫째 둘째가 죽고 셋째 넷째 엘르아살 이다말에게 이르되, 이제 모세를 하나님은 사용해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시죠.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화제물 중 소제에 남은 것은 지극히 거룩하니 너희는 그것을 취하여 누룩을 넣지 말고 곧 제단 곁에서 먹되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 네 소득과 네 아들들의 소득인즉 하면서 이렇게 아론의 남은 그 두 아들에게 제사장 직분을 계속 감당하도록 말씀하십니다. 이 부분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넓은 마음입니다. 잘못한 가문이면은 그 가문 자체를 그냥 다 처단을 하시거나 못하게 하도록 그렇게 하실 수 있지만 하나님은 아론의 자녀들에게 제사장 직분을 계속 감당하도록 그렇게 기회를 주시고 은혜를 주시는 그 하나님. 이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해도 항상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 중요합니다. 부족하고 연약하니까 질서대로 한다면 처단을 받고 이렇게 하지만 하나님의 진정한 뜻은 우리를 못하게 하는 게 아니라 바르게 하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죠. 그리고 더 깊은 하나님의 그 뜻을 생각한다면 나답과 아비후의 그 영혼, 영생의 부분은 우리는 다 이해 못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께 그 부분도 의지할 때 우리들은 이 상황이 끝이 아니라 여전히 기회를 주시고 은혜를 주시는 그 하나님, 그 하나님 앞으로 우리가 한번 쓰러져도 또 하나님 앞에 다시 붙잡고 하나님 의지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은 기회 주시고 받아주시는 하나님이에요.
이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하게 됩니다. 그래서 거룩하지 못한 우리의 삶의 모습이 있는데 내 힘으로 거룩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 앞으로 다시 나가고 주의 보혈의 공로로 우리가 깨끗하게 씻음받은 그 은혜를 우리들은 사람들을 향해서 나눌 때 그것이 진정한 보혈의 공로, 거룩을 우리가 이 세상에 보여주게 됩니다. 우리는 도구일 따름이죠. 자, 16절을 보시면은 그런데 이 나답과 아비후 대신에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이제 하나님의 그 제사대로 화제물을 향한 그 자세가 있죠. 그런데 이 화제물은 어떻게 하라고 그러셨습니까? 하나님이 이제 다 불살르고 그 남은 고기는 그 회막 안에서 먹으라, 다 먹으라. 왜냐하면은 이제 하나님의 그 다 받아주심이라는 그 표현으로 그렇게 다 먹으라 그랬는데 16절에 보면은 모세가 속죄제 드린 염소를 찾은 즉 이미 불살랐는지라. 이제 제사장이 먹고 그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속에 받는 것을 이제 표현을 해야 되는데 그런 제사법 대신에 먹는 것 대신에 불살라 버렸다는 거죠. 모세가 속죄제 드린 염소를 찾은 즉 이미 불살란지라. 그가 아론의 남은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노하여 이르되, 막 화를 낼 수밖에 없죠. 이 모세 입장에서는 하나님의 질서대로 해야, 하나님의 그 뜻대로 해야 먹는 것도 다 의미가 있는데 왜 이들이 그렇게 하나님 뜻대로 안 했을까? 그래서 화를 냅니다. 이러자 19절에 아론이 이렇게 말하죠. 아론이 모세에게 이르되 오늘 그들이 그 속죄제와 번제를 여호와께 드렸어도 이런 일이 내게 임하였거늘 오늘 내가 속죄제물을 먹었더라면 여호와께서 어찌 좋게 여기셨겠습니까? 우리는 진짜 잘못했다는 걸 이해하고 받아들이기 때문에 근신하는 마음으로 그것을 먹는 것 대신에 우리가 어떻게 그걸 먹겠습니까? 하나님 앞에 다 올려드린다는 마음으로 불살랐습니다. 자, 이 표현은 성경 이 본문은 많은 성도님들한테 항상 질문을 받는 이 본문입니다. 잘 이해가 안 갑니다. 그런데 이 새 쉬운 성경에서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. 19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. 그러자 아론이 모세에게 말했습니다. 저들은 오늘 자기의 속죄제물과 번제물을 여호와께 바쳤습니다. 그런데도 오늘 이런 끔찍한 일이 내게 일어났습니다. 내가 오늘 그 속죄제물을 먹었더라면 여호와께서 그것을 더 좋아하셨겠습니까? 그러니까 이 법을 어겼다는 측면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마음의 자세죠.
아론과 그 두 아들은 우리가 이걸 어떻게 먹겠습니까? 우리는 먹을 자격이 없기 때문에 근신하는 마음으로 차라리 이것을 불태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. 내가 오늘 그 속죄 제물을 먹었다면 여호와께서 그것을 더 좋아하셨겠습니까? 이 마음 표현 속에는 우리는 정말 하나님을 향한 정말 마음 다하는 표현으로 이렇게 했습니다. 자, 문자적으로는 규율적으로는 모세가 맞죠. 그런데 마음적으로는 아론은 외적인 규율은 지키지 않았지만 마음으로는 자신의 마음을 다 했을 때는 이걸 먹는 것보다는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 더 맞다. 이렇게 주어진 규율을 뛰어넘는 마음의 자세를 아론은 모세에게 나눴습니다. 그러자 모세가 어떻게 합니까? 그 말을 듣고 좋게 여겼더라. 이 아론에 대해서 모세는 화가 났는데, 그런데 말을 듣고 나니까 규율보다 더 중요한 그 마음의 그 진심을 깨닫게 됐을 때 모세는 오해 대신에 이해를 갖게 되고 그 말을 듣고 좋게 여기는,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십니다. 진심으로 다가갈 때 우리는 어떨 때는 외적인 규율은 좀 다를 수가 있겠죠. 성전에 와서 막 머리를 풀어헤치고 막 소리를 지르면서 기도하는 그런 한나의 기도를 엘리는 딱 봤을 때 아니 어떻게 저렇게 기도할 수 있는가 하면서 술 취했다고 막 이렇게 볼 수 있는데, 그 한나가 엘리 대제사장 앞에 자신의 마음을 다 토하고 얘기를 하니까 어떻게 보면 외적으로는 정말 오해받을 수 있는 상황이죠. 그런데 마음을 나눴을 때 엘리 제사장은 평안히 가라 그러고, 그리고 한나는 마음의 평안을 얻고 이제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가게 되는. 우리는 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해야 될까요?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십니다. 질서와 또 경건의 능력을 가진 분이십니다. 그런데 그것만을 우리가 딱 붙잡고 우리가 세상을 나갈 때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율법주의자처럼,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막 이렇게만 해야 된다는 지시하는 그런 모습으로만 되기가 쉽습니다. 그런데 그 하나님은 거룩과 함께 우리가 잘못했을 때 하나님은 계속 기회를 주시고, 또 우리가 마음을 다하여 나아갈 때 규율을 넘어 마음을 보시고 이해하시고 받아주신 하나님. 그 은혜와 함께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가 마음에 체험받고 세상을 향하여 나아갈 때 우리는 자칫 잘못하면 거룩의 잣대로 세상을 향하여 어떻게 보면은 책망을 하거나 심판자의 자리가 되기가 쉽습니다. 그런데 우리는 거룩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공의, 거룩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들이 깨달을 때 그것이 진정 세상을 살리는 참된 거룩이 될 것입니다. 거룩하신 하나님 안에 있는 더 깊은 은혜를 우리가 오늘도 체험받고, 그리고 그 은혜로 다가갈 때 경건의 능력과 함께 주의 사랑으로 격려하는 우리의 삶의 십자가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. 그래서 이사야 16장 5절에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이 인자하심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, 그런데 정의, 공의가 온전하게 계신 하나님, 그리고 우리가 주님 앞에 무릎으로 또 용서함으로 하나님 의지하며 나갈 때 온전한 인자하심으로 우리를 받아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충실하심, 에메트가 있기에 우리는 오늘도 은혜로 이 기도의 자리로, 그리고 오늘도 주의 은혜로 감사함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됩니다. 그 은혜를 함께 나누시는 귀한 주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. 살아계신 하나님, 주의 거룩하심과 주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시기에 우리는 은혜의 감사함으로 거룩의 경건함으로 세상을 향하여 바른 길, 또 격려의 길, 또 함께 이끄는 인도의 길로 나아갈 줄 믿습니다. 주님의 은혜 때문에, 주님의 십자가의 공의 때문에 우리가 바르고 넓은 따뜻한 길을 걸어갈 수 있음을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리며 이 길로 함께 가도록, 바른 길, 따뜻한 길 함께 가도록 오늘도 십자가의 길로만 매 발걸음 걸어가게 도와주시옵소서. 이제 개인 기도할 때 먼저 주의 은혜 앞으로 깊은 주님의 은혜 안에 잠기는 귀한 주님과의 교제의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 영광 올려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